제가 선택한 제품을 여러분들께 공개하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인다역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지난주에 그 경쟁 강도가 낮은 제품을 선택하는 걸 말씀드렸었고요. 그리고 오늘은 어떻게 소싱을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소싱하는 건 되게 쉬워요. 소싱 사이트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하나를 골라서 그 사입을 하면 되는데 그 아이템을 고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해보셨겠지만 제가 지난 일주일 동안 아이템을 어떤 걸로 할지 이제 굉장히 많이 찾아봤었는데 하루 네 시간씩 투자를 해가지고 찾았었거든요. 근데 경쟁 강도가 낮은 걸 선택을 하면 검색 유입이 굉장히 작거나 브랜드 제품, 실제로 소싱을 할 수 없는 제품들, 뭐 대기업들이 독점을 하고 있다거나 핸드메이드거나 수제 제품들, 그런 것들이어서 굉장히 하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하나 선택하긴 했는데 실제 판매를 하진 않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좀 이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제품을 여러분들께 공개하려고 합니다. 영 점 사 대 일이에요. 영 점 오 대 일 정도 됩니다. 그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그거를 이 유튜브를 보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소싱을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어, 걱정하실 수도 있어요. 이제 이걸 보는 사람들이 모두 다 선택하면 어, 어떻게 하냐. 네, 아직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아, 구독자 두 명 있습니다. 지난주에 두 명, 두 분이 이제 제 채널을 구독을 해주셨더라고요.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백 개만 찍으면은 네, 이백 명이 되겠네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그 경쟁 강도 낮은 거에 대해 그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었고, 간단하게 다시 한번 더 좀 복기를 좀 해볼게요. 키워드 찾는 거는 판다랭크, 예, 이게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판다랭크 그리고 카테고리 선택해서 카테고리를 이제 삼 차까지 선택해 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네, 대략 이 경쟁률들이 나오고요. 황금 키워드 그리고 숫자로 보기로 해서 이렇게 경쟁률이 낮은 거를 선택하면 됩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대, 대부분 브랜드 상품들이에요. 그래서 선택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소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소싱하는 거는 굉장히 쉬워요. 어, 우리나라 사이트는 이제 도매매가 있고요, 도매꾹이 있고요, 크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판다랭크에서도 하나 선택하면 제품 소싱 플랫폼 바로 가기로 돼 있어요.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바로 있는 것들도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 근데 없죠. 잘 없는 것도 많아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바람막이가 있어요. 일육팔팔을 클릭해 들어갑니다.
근데 안 나오죠. 캡처를 해서 사진 검색하기가 있어요. 그래서 중국말을 잘 모르니까 하기가 힘들잖아요. 일육팔팔에서 사진을 눌러주면 이렇게, 에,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많이, 많이 나와 있죠. 방금 이, 그 제품도 여기, 여기서 소싱을 한 거네요. 음, 아마 비슷한 데에서 소싱을 한 것 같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카테고리 클릭해주면 가격 낮은 순으로 나옵니다. 똑같은 게 백오 위안. 근데 보면 똑같아 보이죠? 예, 여기 들어가 볼게요. 팔십오 위안입니다. 그리고 이걸 이백 벌 이상 사게 되면 칠십사 위안이에요. 그래서 칠십사 위안으로 한번 중국 환율을 해보면요. 네, 만 사천 원이죠. 그래서 이만 구천 원에 팔았던 게 어느 정도 납득이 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 팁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백 위안을 더해주면 물품비, 구매 대행 수수료 그런 것들 다 더해가지고 계산한 게 대략 맞다고 합니다. 네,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사실은 잘 몰라요. 그런데 지금 보면 삼만 삼천 원 나오죠. 근데 아까 보면은 이만 구천 원이니까 얘는 아마 더 대량으로 더 싸게 가지고 왔거나 뭐 그럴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검색하면 됩니다. 검색을 해서 이제 소싱을 이제 진행을 하면 돼요. 지-, 진행을 어떻게 하시느냐? 구매대행 사이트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구매대행 사이트는 그냥 뭐 인터넷만 쳐도 여러 사이트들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거기서 뭐 아무거나 선택을 해줍니다. 선택을 해주고요. 가입을 해서 구매대행 신청하면 돼요. 거기 신청을 하게 되면 어, 뭐 대량으로 신청할 수도 있고요. 각각 하나씩 신청할 수도 있고요. 주문을 하게 되면 저희가 비용만 지불하면 우리 집까지 다 배송을 해주는 거죠. 구매대행 신청해 놓은 건데요. 어, 사실 이제 신청을 해놨다가 제가 사실은 더 좋은 걸 봤어요. <laughs> 네, 이제 지금부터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제가 선택했던 아이템이 있어요. 아이템이 뭐냐면 실링 왁스였어요. 네, 실링 왁스가 요즘 굉장히 핫하게 뜨고 있더라고요. 보시면은 그 키워드 경쟁률이 영 점 사육 대 일이고요. 굉장히 이제 낮죠. 대부분 이제 일, 이 이상 되고요. 그리고 상품량이 삼만 개가 좀 많긴 많아요. 많긴 많은데 실제 경쟁 상품 수는 스물두 개. 한 업체가 거의 대부분 경쟁 상품을 가지고 있고요. 크게는 이제 업체가 세 개, 네 개 정도가 됐었어요. 그래서 그 네 개 중에 하나만 제가 이제 자리를 차지하고 들어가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월간 검색량이 보면은 칠만 건이에요. 칠만 건이면 대형 키워드거든요. 최근 육 개월 시장 규모가 오억이에요. 그 이 스무 개 중에 하나만 팔아도 되는, 육 개월에는 이천만 원 벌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어, 요 근래에 좀 많이 좀 튀었던 제품이에요. 이제 또 좋은 거는 이제 바로 쇼핑 탭에 나오게 됩니다. 이제 네이버에 실링 왁스를 치면은 바로 쇼핑으로 이제 구매를 할 수 있게끔 유도를 해준다는 거죠.
아무튼 네, 그렇게 이제 제가 이 선택했었던 아이템이 이거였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이제 소싱은 아이템을 고르고 나면 도매매 혹은 중국 사이트에서 사진으로 검색을 한다. 그리고 가장 낮은 상품을 선택을 한다. 그리고 구매 대행을 신청을 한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바로 그냥 주문을 넣으면 됩니다. 사업자 번호만 있으면 돼요. 그걸 가지고 신청을 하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일 인 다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